아, 호빵이 아빠입니다. 이제, 이제 봄이 되다 보니까 이제 이게 새싹들이 싹 솟, 어, 솟아나고 있잖아요. 예, 뭐 이거 대나무도 있고 이제 그, 예, 영상을 내가 이제 오늘은 또 앞으로 이제 또 봄이 되다 보니까 정원 관리를 좀 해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여기 이제 사쿠라꽃이 있고 양 옆에 이쪽에 이쪽에 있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탁자가 있고 양쪽에 나무가 이렇게 딱 어울러지면은 여기가 시원하잖아요. 어, 벌써 응달이 졌잖아요. 예, 또 이제 이렇게 지인분들이 오시면은 또 이렇게, 에, 이제 나무가 이제 많이 컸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에, 전번에 이제 그 철쭉꽃을 조금 이제 저 안에 있던 것을 옮겨 심었습니다. 예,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이제, 어, 시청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복사꽃, 어, 개복숭아가 엄청나게 많이 열렸습니다. 또 이렇게 다 꽃이 다 떨어지고, 어, 저 이렇게 또 소나무가 있고, 어, 여기도 개복숭아 나온 거 많이 열렸어요. 이렇게. 응? 어, 그래서 또 올해도 또 개복숭아, 아, 또 엑기스를 담아야 되지 않겠는가. 어, 그리고 항아리, 어, 뒤쪽에다가 이제 시원하잖아요. 이게 가운데가 이렇게 이제 소나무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도쪽이 뒤쪽이 시원하죠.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저 이게 철쭉꽃이 이렇게 또 길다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내년 보면은, 아, 요건 또 향기가 나는 요 나무예요. 예, 그리고 요건 사쿠라꽃이고, 그리고 어, 예, 전번에 이제 내가 이렇게 나무를 다섯 나무를 해놨잖아요. 저 호빵 있고 사빵 있고 막내 거, 전빵이, 설빵 있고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어, 그 중간중간 이제 철쭉꽃을 어, 점, 옮겨놨는데 이렇게 사이사이다가 왜 저쪽에 이제 응다리 지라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감나무, 감나무가 이렇게, 예, 전번에는 이파리가 약간 나올 둥 말둥 했는데 이제는 이제, 어, 많이 나왔습니다. 올해는 이제 열린다고 그래. 작년에도 열렸, 열렸다고 그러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 이 하얀 천이 있잖아요. 어, 하얀 천이, 에, 이게 또 이제 그 현장에 그 대우 푸르지오에서 주말마다 오신 지인분께서 이것을, 에, 어, 쓸모가 있으면은 쓰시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이 안에 이제 그 시원합니다. 이제 이렇게. 예, 내가 이제 이것을, 어, 어제부터 이거 기둥나무, 이쪽 기둥나무, 이쪽 기둥나무. 전번에는 여기가 너무 허술하겠잖아요. 그래서 이 사이가 한 일 미터 오십 정도는 거실이 돼버린 거예요. 내가 이렇게 들어가서 있으면은 비가 이렇게 안 맞, 안 맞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어, 이 애들이 또 여기가 있잖아요. 어, 엄마가 있고, 아, 이리 또 다 들어오네. 아빠가 또 이제 뭔 얘기를 하니까. 예. 어, 또 너는 어쩌자고 그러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아, 소개를 한 다음에, 예, 좀 이따 간식을 줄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이게 비가 오면은 에, 이렇게 저 뚫려 있잖아요. 뚫려 있는 게 그냥 뚫려 있는 게 아니에요. 아주 튼튼한 이렇게 에, 자꾸로 돼 있어. 어, 지퍼. 지퍼로 이렇게 돼버렸단 말이죠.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어? 지퍼로 이렇게 호빵이 한번 닫아볼까요? 딱 닫아버립니다. 그러면은 이 두꺼운 천막이에요, 이게. 이제 이쪽에도 지퍼가 양쪽으로 열게 돼 있어요. 안에서도 열고 밖에서도 열고. 이렇게 하면은 밑으로 이제 바람이 솔랑솔랑 살랑살랑 이제 들어가고, 예, 비가 오고도 상관이 없다 이거죠. 어, 이렇게 해서 에, 설명을 지금 내가 무슨 설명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해서 어, 음, 이렇게 하면서 요 애들을 또 이제 간식을 달라고 또 우리 설빵이는 어, 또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안으로 들어가서 또 어, 소개를 하면서 오늘 무엇을 줄 거나? 아, 맨날 그, 어, 그 많은 그 냉장고에 많은 어, 매일같이 이 닭가슴살을 주는데, 에, 주민님이 보내오신 닭가슴살을 하나씩 여러분들을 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다리세요. 그래서 에, 우리 그 오총사들을 이제 어, 닭가슴살을 주기 위해서 이제 내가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은 저쪽에 이제 다 들어가 있잖아요. 들어가서 에, 이제 밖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응달이 좀 지죠. 어, 그리고 이제 나무들이 이렇게 좀 크면은, 어, 오후에는 이제 저쪽에서, 지금은 이제, 어, 낮이기 때문에, 에, 이렇게 이제, 어? 안에 넓으면 하잖아요. 전번에 이제 저기 저 내가 소개를 했던가요? 여기 매트, 어, 야자 매트, 몽골 야자 매트인가 뭔가 이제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렇게 이제 내가 또 이렇게 뺑 둘러서 만들어 놓고 어수선 하지만은, 그래서 어, 아빠 할아버지가 이제 부를 테니까 그러면 이제 간식을 내가 줄 거예요. 닭가슴살을. 에, 기다리세요. 에, 이렇게 해서 우리 호빵 가족들을, 에, 오늘은 맛있는 거, 또 이것도 오픈식이잖아요. 어, 오픈식. 에, 밖에서 여러분들이 꽃을 볼 수도 있고 저, 저, 어? 밖에도 이렇게 볼 수가 있단 말이죠. 어, 그러면은 에, 아빠 할아버지 전빵이가 고개를 쭉 내밀고 있습니다. 에이, 잠깐만 기다리세요. 그러면은 아빠 할아버지가 약속대로 어, 닭가슴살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엄마부터 부를까요? 엄마 오세요. 엄마 하나 오세요. 엄마. 엄마 오세요. 어, 요리 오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요리 오세요. 어, 엄마 이쪽으로 오세요. 엄마, 엄마 이쪽으로 앉으세요. 그렇죠. 그 다음 사빵이 오세요. 기다리세요. 그 다음 막내 오세요. 아니, 어, 막내 오세요. 막내. 막내 오세요. 막내. 막내 오세요. 막내. 막내. 옳지. 앉으세요. 앉으세요. 음. 그 다음 전빵이 오세요. 어, 앉으세요. 설빵이 오세요. 그 다음. 옳지. 예, 여러분들이 이제 얼굴이 보인지 어쩐지는 모르지만은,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에, 하나 둘 세알리지도 않고 하나씩을 일단은 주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엄마, 옳지. 그 다음 오픈식이다. 오픈식. 옳지. 사빵이. 오호이. 서열에 따라서 순서에 의해서. 에헤이. 막내. 에이, 막내, 막내, 막내. 아하, 막내. 막내. 세 개 먹었죠. 그 다음. 아하! 전빵이. 전빵이 이러세요. 전빵이. 전빵이. 헤헤헤. 아, 기다리세요. 그 다음 설빵이. 옳지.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예, 하나씩 먹었잖아요. 예, 그래서 예, 다시 얘기하자면은, 응? 오늘 오픈식이라, 어, 막내 어디 가버렸어요? 하나씩 더 줄 거예요. 또 다섯 개가 이렇게 있어요. 다섯 개. 예? 예, 규민님께서 어, 이 닭가슴살을 어이, 얘기를 해야지. 지금까지 수 박스, 여러 박스, 수십 박스를 사오셨어요. 그래서 어, 또 동네 에, 견들을 나눠주고, 누구예요? 똘빵이도 한 박스 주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에, 냉장고에 넣어놨던 거 오늘은 이렇게 영상에 이렇게 예, 보여주는 거예요. 한 개씩 주는데 오늘은 오픈식이라 예, 두 개씩 주는 거예요. 엄마. 자, 요거까지 먹으세요. 천천히 먹으세요. 음. 그 다음, 에헤, 전빵아, 그런 식으로 하지 말라니까. 사빵이죠. 이게 이제 이렇게 예, 밥상머리 교육을 안 시키면 이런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밥상머리 교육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다음은 막내, 막내, 막내. 전빵이가 반조각은 먹어버렸네. 자, 막내, 막내. 막내는 갖고 들어가 버렸네. 전빵이 너 준다니까. <laughs> 전빵이. 에이. 그 다음 가면서 한 개만 남았는데.
자, 설빵이. 에헤이, 에헤이, 먹어버렸네. 에헤이, 전빵이가 먹어버렸어. 에헤이, 가! 전빵이 너 욕심쟁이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잖아. 자, 설빵이, 설빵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 이거, 이거 떨어진 거나 먹으세요. 전빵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니까. 응? 한 개씩 주는데 오늘 두 개씩 줬잖아요. 이거 들었어요. 이거 이제 전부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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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들어가세요. 옳지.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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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멍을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자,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세요. 설빵이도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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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이제 나오라고 하면 나오는 거야. 순서대로. 예? 그런 식으로 하면 안, 안 된다니까. 다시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엄마 나오세요. 어허! 전빵이 너 그런 식으로 안 된다니까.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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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빵이 나오세요. 막내 나오세요. 막내. 막내. 설빵아, 길을 막지 말아요. 막내 나오세요. 설빵이 들어가세요. 설빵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좀 이따 부른다니까. 막내 나오세요. 이게 이제 이렇게 개구멍으로 이렇게 너무 조, 조그맣게 만들다 보니까 그 물 먹으세요. 그 다음 전빵이 나왔어요? 설빵이 나오세요. 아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는 에, 여 개구멍으로 들랑달랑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 왔다 갔다 하고. 예, 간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오늘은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닭가슴살 두 개씩 줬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합시다! 음, 그래요. 머리 한 번씩 쓰다듬고. 예, 옳지, 옳지, 옳지. 그래요. 잘 있어요. 이러세요, 이러세요, 이러세요. 물 먹으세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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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먹으세요.